그렇지, 민재 잘했다. 더!
올려, 올려, 올려.
예서 준비해야 돼.
왜 내려가,
마무리해도 돼, 태규야. 무조건 주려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 이거 스타트 끊을 준비해야 돼.
밑에 여자
너 나와, 나와, 나와. 혜성아, 지금도 아까 여기서 혼자 솔로 잡았을 때 뒤에 수비인데 너 물러주면 이 사람 몰랐으면 너가 못 잡잖아. 바짝 물어줘야지. 혜성아! 이해했어?
마코라
민재야, 여기서 돌파하는데 인사이드 주면 찬스야.
아니 그냥 그대로 와. 왜? 굳이 안 넣어도 되지.
대성이 왜 미리 내려가니?
우와, 또 넣어라. 또 넣으라고. 근데 굳이 저기로 갔으면 굳이 안 넣어도 되지.
Good, 그렇지. 물러 준비하지. 킥 날라올 수 있잖아. 물러날 준비해야지. 가, 민재 가! 민재!
바로. 바로.
내려가지 마, 서준아. 얘 없애 걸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유철아. 너 그렇게 하면 나와야 돼.
에이, 에이, 에이.
경기 못 뛰어.
에이, 에이. Body position 먼저.
어?
나가 계속. 은하야, 은하야 왜 안 나가?
쫓아가. 쫓아가. 다리 안 보여. 쫓아. 거기 있어.
킹.
거기서 나오지 않아.
파이널 지역으로 자꾸 들어가려고 해야지.
또! 에이!
세워놓지 마. 강하게 줘.
내려서, 내려서. 지우가 뛰어나와, 지우가.
왜 솔로 솔로?
라인, 라인 봐라, 라인.
형준 오픈했어.
유철아, 여기 지금 뺏는 거야.
공간이 생겼는데 왜 자꾸 멀리 봐?
너 그냥 지나가면 안 돼.
파이널 지역으로 먼저 가려고 하라 그랬잖아.
너무 편하지. 넌 한 번 하고 지나가면 쉬어도 돼.
거기에 가는 게 목적이야. 알았지? Good.
얘네 계속 뛰어야 돼. 아,
건이야, 건이야, 그것도 어디서 받고 싶어? 수비수가 가리지 않는 공간으로 달라고 해야 돼.
넘었어. 가! 유철.
봐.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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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같이 올라. 빨리 올라.
그렇지. 안 되면 또 줘. 지켜. Good, good. 또 받아. 또 받아.
예선.
논스톱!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이주연 너무 멀잖아. 지금 공격이 언제 시작됐는데.
또! 물러주면 안 돼!
Good.
또 쉽게 쉽게. 또 벌려야지, 또 벌려야지. 또 보이는데 형준아. 그렇지, 자신있게 해야지, 자신있게. 혼자 해. 솔로해, 솔로.
Good. 또 더. 그래, 밑으로. 그렇지, 버텨.
솔로해.
밑으로, 더 밑으로, 밑으로. 따라가, 그냥 따라가. 그렇지, good. 잘했어. 이제야.
형준, 형준. 솔로의 템포, 거리, 거리. 에이, 에이. 제자리 세우고 줘도 돼. 세우고 줘도 돼. 논스톱 패스 좋아. 세우고 줘도 돼. 전환 플레이까지 여러 가지 생각해야 돼. 지원, 지원, 서준. 공격으로 전환되면 거리 유지를 잘해. 알았지? 거리! 강서준 빨리 가야지! 에이, 백은아, 어딜로 가야 돼? 어딜로? 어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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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처음에 수비 위치에 있을 때. 강하게! 강하게 지금!
이제 와, 민재야 뭐해?
1대1!
와야지. 에이.
열렸잖아, 1대1!
또 앞에 공간이 다 비잖아. 아니야, 민재야. 민재야, 잘 이해를 해봐.
에이! 에이, 에이.
수비가 여기 있잖아. 그럼 여기선 안 돼.
파이널 지역이지. 들어갔잖아. 왜 뒤로 가?
여기는 그냥 가는, 얘는 지나쳐 가야 돼.
공격적인 선택을 해야지. 응?
그럼 얘가 있으면 피하려고 어떻게 해?
슈팅할 수 있으면 슈팅해야지. 너 이거 지원이 뒤에 커버링 가야 되잖아, 백은아. 지원이 뒤에 커버링 가야 되잖아.
Good. 빨리 잡아내야 되는데.
준비 준비. 괜찮아, 불러 불러 불러.
에이, 지민! 거기 있으면 제일 머니까 서준이 뒤에 커버링을 준비해야 되잖아.
간다 간다.
빨리 나가, 이지민! 지민!
민재야, 지금도 마찬가지.
더 공격적으로 나가야 돼!
이렇게 될 거다라고 거기 왜 갔어? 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와야지. 이렇게 되면 내가 잡아야 되겠다. 그렇지, 괜찮아. 가. 가져가, 가져가. 또, 더!
물러주면 안 되지, 물러주면 안 되지, 이거 지금.
올라가!
지우.
자, 간다.
앞에 민재야, 뭐 할 거야 민재?
이제 돌아 돌아. 안돼 올려.
거기 안 된다고 했잖아.
다리 연결.
방금 전에 얘기했는데.
아유. 침착, 침착. 그렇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그냥, 그냥. 솔로 해.
혜성이 조금 더 빨리 내려와 혜성아.
왜 멈춰? 안으로 솔로 해.
태규.
에이, 심영준. 여기 완전 오픈됐는데 그냥 안으로 솔로 해야지.
벌어져 빨리. Hey hey hey. 그렇지, 여기 벌어져. 더 나가, 더 나가.
지원이, 서준이,
볼 받아주고 리턴. 너 좀 옆으로 얘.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서준아 10번. 지원아 간격 유지해. 백은아 커버링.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지원아 너무 멀어.
유철! 너 가도 된다니까.
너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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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쉽게.
빨리 가!
지금부터 심폐지구력
더 벌려.
넘길 거 준비해라. 넘길 거.
신호음이 나오면 다음 신호음이 울리기 전까지 반대편 목표 지점에 도달해야 합니다.
패스 그렇게 약하게 줘야 돼?
출발선에 서서
민재야,
패스 더 강해야지.
준비해 주세요.
지금도 왜 멈춰? 네 스피드면 저거 잘라서 너
준비,
백은아, 백은아, 패스가 더
볼이란 말이야. 왜 가다 멈? 얘가
1단계입니다.
강해야 된다고.
못하게 하는 게 네 임무야. 그래 얘가 다 하게 두면은 여기 뭐하러 뛰냐고.
1, 2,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그건.
들어가 민재 민재 가자 가자 눌러 눌러.
또
줘. 안으로, 안으로.
물러주지 마, 민재야. 민재야, 물러주지 말라고.
또 받아, 지원아. 철! 백은아!
안돼 여기도 있고.
또 솔로!
너무 내려가지 마. 너무 내려가지 마.
커버!
7, 2단계입니다.
쉽게. 오케이, 너 벌어져. 너 나갈 준비 나가. 몸 돌리고 앞에 봐야지.
도착! 백은아.
쳐. 차 아니고 쳐야. 차 아니고.
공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앞에 찾아. 심영준, 빨리 찾아. 형준아, 받아야지.
11,
연결! 그라운드, 그라운드, 에이, 가까운데 줘! 왜 어렵게, 지금.
빨리 내려가 민재야, 빨리.
거리. 찬스.
지우가 나오고 좁혀. 민재를 좁혀.
커버링해. 전환, 전환. 또 전환. 소율 빨리. 소율 자리 찾아. 찬스! 찬스!
집중해, 집중. 야, 민재야,
Good, good. 지민, 지민, 솔로 할 때 망설이지 마. 전부 다 지금 개인적으로 솔로를 먼저 해야지.
부담이 되게 해야 돼. 부담 돼, 안 돼? 가야 부담 돼. 가.
더 벌려, 지원이 빨리 벌려, 지원아. 사이드, 지원아 받아, 볼 받으라고. 또 쉽게. 그렇지. 저 왼발로 해야 됩니다. 왼발로. 괜찮아. 예, 근데 주고 멈췄.
야, 지우랑 해서 계속 얘기해줘야 돼.
연습 동작만 하면 돼.
나가라고 들어오라고 하고.
같이, 같이. 지원아, 같이. 지원아, 같이.
뒤 있다, 뒤 있다.
지민, 지민, 지민.
잘했어, 서진 잘했어.
공간이 있을 때 더 솔로에 집중해.
내려갈 준비해야 돼. 킥 나올 수 있잖아. 서진!
안으로 가지고, 안으로, 안으로.
빨리 내려서.
그렇지.
가.
또 나가.
하나만, 하나만. 그렇지. 더, 더.
반대로 가, 반대로 가.
누르지 마. 더, 더.
그렇지. 지민.
거기서 계속 눌러. 괜찮아. 이제 내려오는 거 빨리 내려와. 민재 빨리 내려와야지. 너 뭐하고 있어? 유철아 가. 기다려. 그럼 가지마. 기다려. 유철 가지마. 여기 밑에 잡아.
더 벌려, 더 벌려.
밑에. 가운데 좁혀서.
더 갖고 와. 가지고 와.
민재 어떻게 할 거야?
지원, 지원, 지원.
민재 어떻게 할 것 같아? 제 골키퍼가 어떻게 할 것 같냐고 이거.
가지고 오면서.
와야지 그럼.
오케이, 오케이. 전환. 그라운드, 그라운드, 그라운드. 그렇지.
Up 내려와. 킥, 킥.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민재야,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로 킥할 것 같은데 너 이 자리 아직도 있으면 어떻게 해? 야, 어떡하냐고. 그 들어가지 마. 거기 들어가지 마. 어제 헤딩 안 할 거잖아. 뒤에 오는 거 때려. 흘러나오는 거. 이거 멘트 하나 해야 된다. 같이!
42, 6단계입니다.
빨리 잡아서 빨리 유철이 나갈 준비하고.
은하야, 은하, 은하. 천천히 해. 에이, 은하. 괜찮다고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기다려. 얘 그렇지. Go!
또 형준. 그렇지. 이거 맞아, 맞아. 야, 형준아. 좀 여유가 있잖아. 잡아놓고 전환 플레이. 에이, 에이. 자꾸 10m짜리 가까운 선택을 해.
논스톱 논스톱. 그렇지 그렇지. Good.
지원아, 이거 어딜 가리니? 지원아, 어딜 가려? 지원아, 지원아, 어딜 가려?
민재야, 지금 잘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왜 커트하려고 내가 가리던 곳을 벗어나? 그러면 안 되지. 가리고 있어야 되잖아.
지우랑 혜성아, 너네도 볼을 여기 지금 포드 하나니까 볼을 돌릴 수 있다고. 셋이 태규랑.
영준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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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렇지. 서, 서, 서. 서라고 서, 서.
56,
태규야, 쓰라고. 너도 이 나가면 안 된다니까. 너 저기 힘들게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왜 제껴져? 가만히 서 있으면 여기 부딪힐 건데.
59,
지우가 이제 논스톱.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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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 전에 그럼 논스톱이 저 패스 그럼 제가 받을 거야.
62, 7단계입니다.
거기! 거기!
63,
하나, 하나. 민지야, 더 내려와. 거기 앞에 볼 필요 없어. 여기서 뒤에서 골 났잖아. 지우 checking해라 여기.
너 좁혀야 돼, 민재야. 좁혀, 좁혀. 민재야, 벌어지면 안 돼. 좁혀. 거기로 골 들어가면 바로 골
66,
백은아 커버링해 빨리. 백은아.
가, 괜찮아, 가.
67,
가, 괜찮아. 가도 돼. 가도 돼. 가. 가, 가, 너 거라고.
68, 69,
밑으로 내려와. 태규도 빨리.
건이야 거기 가지마. 가운데로 와.
70,
지우! 양지우! 걔 들어가 나오면 어떡해.
71, 72,
가, 너 가, 너 거야, 너 거야. 논스톱. 그렇지, 또.
73, 2단계 인간,
넓은 쪽, 넓은 쪽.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74,
가지고 와. 형준아 자리 잡어. 형준아 자리 잡어.
유찬이 가운데 빨리 내려와서.
형준아 소율이랑 같은 위치잖아 지금.
76, 77, 78,
나도 등져, 등져, 등져.
78,
넌 오지 마. 하나 나와. 좁혀, 지우 빨리 좁혀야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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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너도 나가, 괜찮아, 나가.
82,
이거 괜찮아.
88,
너 어디로 가야 될지.
민재야, 이런 사이로 들어가면 안 돼, 볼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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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줘.
85,
논스톱 반대.
86,
나가, 백은아. 백은아 어디로 갈 거야?
87,
건이 뒤로 가야지.
88,
민재야, 논스톱이라니까. 그걸 돌려. 너 갈게, 가.
89,
야, 저기 사람이잖아. 내가 갈 곳에 그러면 우리 편 이용하면 되잖아. 어?
90, 91, 92, 93, 94.